혹시 이런 상상 해본 적 있으신가요? 딱 손가락 한번 튕기면은 그 어려운 것도 금방 배우게 되는 상상. 어릴 땐 멋지게 공중제비 도는 법, 중학생 땐 기타 치는 법, 지금은 영어, 코딩, 자기개발, 뭔가 진짜 인생에 도움되는 걸 배우고 싶어지죠. 그런데 문제는 도대체 왜 이렇게 안 외워지고 안 느는 걸까요? 어쩌면 우리 대부분은 배우는 법을 잘 모른 채로 배우려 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 학습법과 책, 논문을 바탕으로 그리고 직접 적용해보고 효과 있었던 진짜 빨리 배우는 사람들의 세 가지 습관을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입력보다 출력에 집중하라. 우리는 대부분 뭔가 배우려고 하면 이렇게 시작합니다. 영상 보기, 책 읽기, 강의 듣기. 그런데 문제는 이건 입력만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정작 중요한 건 출력, 즉 직접 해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수영 배우고 싶은데 수영책만 열 권 읽는다고 물에 뜨는 법을 알 수 있을까요? 못 떠요. 빠져요. 진짜 학습은 이해보다 적용, 듣는 것보다 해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. 그래서 저는 요즘 무조건 입력 한번 하면 출력 한번 하자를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. 책 한 챕터 읽으면은 그 내용으로 요약을 써보거나 영어 표현 하나 알게 되면은 그걸 당장 써서 문장을 만들어 봅니다. 이렇게 하면은 뇌는 이건 써먹을 일이 있구나 하고 정보를 깊이 저장하게 됩니다. 게다가 출력 중심 학습은 내 실수를 빠르게 확인하게 해줘서 그 자체로 강력한 피드백 루프가 됩니다. 공부는 틀리면서 배우는 것이고 그 틀림을 빨리 겪을수록 학습 속도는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집니다. 두 번째, 파레토 법칙을 활용한 덩어리로 배우라. 모든 분야에는 핵심이 있습니다. 우리가 그걸 모르고 엉뚱한 데 시간을 쓰는 거예요. 파레토 법칙, 팔십 대 이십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죠? 결과의 팔십 퍼센트는 이십 퍼센트의 핵심에서 나온다는 원리입니다. 영어 단어 일만 개보다 자주 쓰는 천 개를 먼저 외우세요. 기타의 멋진 솔로보다 기본 코드 네 개를 먼저 익히세요. 저는 요즘 뭔가 배우기 전에 무조건 이걸 묻습니다. 이 분야에서 이십 퍼센트만 먼저 배운다면 그건 뭘까? 그리고 그것만 집중합니다. 그러면은 흩어진 정보를 빠르게 정리할 수 있고 학습 효율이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. 이걸 덩어리 학습이라고도 하는데요. 정보를 조각으로 쪼개기보다 핵심 패턴과 구조부터 익히면 학습이 시스템처럼 작동하게 됩니다. 세 번째, 배우고 나서 바로 가르쳐라. 어, 이건 진짜 효과 봤던 방법인데요. 배우고 나서 바로 설명해보기입니다. 저는 책을 읽고 나서 혼잣말로 요약을 해보거나 폰 켜서 영상 찍는 척하고 설명해봅니다. 처음엔 좀 민망하지만 설명하는 과정에서 진짜 나에게 부족했던 개념이 보이고 정보가 훨씬 더 오래 남아요. 사실 이건 공부법 중에서 가장 고효율입니다. 하버드 연구에서도 가장 오래 기억되는 방식은 남에게 가르쳐 보는 것이었대요. 또 하나 꿀팁! 공부 브이로그처럼 스스로에게 말하듯 가르쳐 보세요. 내가 이걸 다섯 살한테 설명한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? 이런 연습이 머릿속 복잡한 개념들을 말끔히 정리해 줍니다.
마지막으로 보너스 팁! 배운 건 하루 뒤에 다시 복습하라. 스페이싱 효과라는 게 있어요. 하루, 이틀, 일주일 간격으로 복습하면 기억의 지속력이 훨씬 높아집니다. 복습 타이밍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배우는 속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. 사실 잘 배우는 사람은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배우는 방법을 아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그 방법은 누구나 익힐 수 있어요. 혹시 지금 뭐든 잘 배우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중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. 작은 실천 하나가 당신의 학습 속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혹시 여러분만의 학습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. 당신의 팁 하나가 누군가에겐 진짜 돌파구가 될 수 있으니까요. 감사합니다.